그래 야, 야 잠깐만 인재가 갑자기 130만 스폰 되니까 공손해졌구나 어? 잠깐만 현웅이가 승우 아니야? 승우가 현웅이 부캐 아니었어? <laughs> 승우도 100만원 쏜다 했는데 <웃음> 잠깐만 <웃음> 결국 승우는 약속을 지킨건가? 어이구 어이구 금을 잘빼나갔어요 우리 스무 기억나네. 내가 레일리 가야 하나? 스피토 가야 하나? 내가. <laughs> 농담이네요승스봉 아이, 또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엘리멘탈 마스터 대 소울 부는 거, 이거, 소울을, 잠깐만. 소울을 버섯 커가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구나. 소울을 테마가 가야 돼. 테마가 상성이 애매하네? 어떻게 해야 돼, 얘들아? 테마, 테, 세, 테, 마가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거 같은데? 내가 스피커 가야 되잖아. 나난난키는거알게 아, 황성 다 괜찮아서. 어. 스피드 이번에 주점 같은 맵은 스피드 할만하거든 진짜. 오대사랑 사타바 아니면은 맵 그렇게 막안 그래. 하 어. 야. 끼우고. 어, 인재가. 너무 스무스하게 이겼데 이거는? 야, 1세트 우리 진짜 좋다. 왜냐면은, 대검아님이 엔간에서 클레한테 앉으거든. 대검아님이 약간, 그 대검이가 내가 봤을 때 우진이랑 팀만 하면 게임 못하는 것 같아. 우진이랑 팀 아닐 때 항상 대검이 잘했거든? 근데 엔간에서 앉을 것 같고, 내가 스킬만 잡으면 되네. 와. 근데, 인제는 스컬링한테, <laughs> 인제는 스컬링한테 장난감이거든요. 이거는. Oh, 아, 딱7장고 바뀌었는데, 하반기 하반기는 이래, 초반 코만 바꿀게 이렇게 되면은. 어, 마지막 딱 끝났네. 아, 좀더 박아야 되는데. 살짝 좀 아쉽다, 얘들아. 좀더 박았어야 되는데. 아. 버서커가 이거 한 콤해 주긴 좀 힘든 피다. 그치? 나이스. 다음 콤보에 끝낼수 있어. 괜찮아. 좋아 빠져면서 나이스 헤이스트가 먹고 그렇지 킥잡 이동사격 에서 조심해주고 딱 원인치가 들어갔으면 여기서 끝났을 텐데 말이야 그치 얘들아 원인치 수백세 아유 깔끔해 역시 아니 대검이가 클레한테 안진다니까어 그니까 러 클레는 기본적으로 애가 멍청해가지고 그니까 상대방의 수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 할 것만 이에요 그니까 러 현실에서 만났을 때 대화가 안 되는 사람 있잖아. 딱 그게 클레야 자기 할 만만 해. 자기밖에 몰라. 근데 버서커저는 상대를 좀 알아야 된단 말이야. 지열 타이밍, 분상격 타이밍, Y축에서 레이징 프리 타이밍. 이게 현실 성격이 게임에서도 반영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진심으로. 이거 제가 오랜 동안 게임하면서 느낀 건데. <laughs> 1킬 했는데 뭔 10소리야 1.3킬 했는데 그러니까 뭐 게임하는 거 보면은 여러분들 현실 성격이 나와 약간 배려심이 길고 길거나 아니면 게임 어떤 두케를 하냐 약간 그게 선향이 담겨 있어요. 봐봐 소위 부린 거 최우진 시바이 새끼잖아 이 새끼 여러분 아주 그러니까 존나 싸가지가 없잖아요 현실 에도이 새끼 싸가지 진짜 없어요. 나사 그러니까 깔고 사야 깔고 귀염성 쓰면서 지할 것만 염병하게 하잖아 남 생각 안 하고. 이런 애들이 딱 전형적인 이기주의. 죄송합니다. 너무 흥분했네요 게임 한번 이기고 신나버려가지고. 어, 청격 좋아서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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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엘마 청격 신경 안 쓰고 자기 이동 청격만 하다가 기에 잡혀버리잖아 멍청한 놈. 좋아요. 아으... 거의 투네이션 후원 한 2만 원 받은 급인데 이 새끼 게임 하는 거질 때마다 텐션이. 어.. 만원보다 높아 2세트 한.. 오~ 나이스 성격.. 현성이는 보면은 상대방 들어오는 거 딱딱딱 막, 막아내고 기습 잘 보고 눈치가 빠르잖아 현성이.. 현성이는 전형적으로 성격 석인 석을 하고 그~ 흔히 말하는 인싸 어디 가서든 딱 그~ 뭔지 잘 어울리는 스타일 게임하는 거 보면 느껴지시나요 할때딱 해주고 빠질 때 빠지고 눈치있게 딱 들어가고 전형적으로 어? 소울을 오 잠깐만요. 야 이거 잠깐 피만 누가 가야 되지? 레일 이거 인재가 그나마 남 스파가는 게 낫지 않아? 오 봐봐 풀짝. 진짜 귀염까지 경비해서 현성이 귀염까지 여 경비해 버렸어 점프로 피해 버려 야. không <laughs> oh? 어 현성이 오늘 미쳤는데? 역시 마지막에 빡대기까지 이것이 오우 너무 좋았어 아! 어 지프가그 맞추고 뭐했지? 어, 초반에 실수가 너무 컸다. 어, 아, 미안해, 실. 시... 미안해, 미안해, 진짜 미안해. 사과할게, 얘들아. 백오미가 근데 뭔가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, 잘버티고 폭주가지 한번더 켜야 돼.